루디 서버는 보니까 어휴, 이거 공덱 세상이 돼버렸네 벌써. 지금 이제 여러분 세븐나이츠는 공덱 세상입니다. 예, 이 덱이 최고예요 제가 볼 때. 이게 약점이 없는 것 같아. 이 덱에. 이 덱에 약점이 없어 지금. 이 덱의 약점이 뭔지 아십니까? 앞줄이 스킬 나가면 약점이야. 그러니까 여포나, 여포나 제라드 스킬 쓰면 약점이에요 이 덱은. 예, 이 덱은 여포나 제라드 스킬 쓰면 약점이고, 어, 뒤에 줄에 얘네 둘, 이브랑 란드그리드 스킬 쓰는 순간 약점이 없습니다. 어. 근데 진짜 <laughs> 이 공덱 메타를 만들기 위해서 와, 얼마나 오래 걸린 거냐. 일단 란드그리드 출시했죠. 예, 나오자마자 얘 지금 창고에 들어갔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포 리메이크를 합니다. 어, 란드그리드와 함께 여포 리메이크 했는데 같이 창고로 들어갔어요. 그래도 안 되니까 제, 그, 제라드를 갑자기, 예, 진영 붕괴 안 되도록 리메이크를 해. 그런데도 공덱이 살아남지 못했어. 그러더니 이제 잭을 뽑았어. 선타 딜러를 바꾸자. 연희를 잡는 선타 딜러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잭을 나왔는데도 공덱이 떡상을 못했어요. 예, 공덱이 떡상을 못해. 잭을 그냥 심지어 주다스와 같이 쓰는 게 더 이득을 보는 상황. 하지만 그 긴 과정에서 이브가 나오면서, 이브가 나오면서 공덱이 드디어 떡상을 <laughs> 하게 됩니다. 지금 보면은 거의 뭐 이브가 필수 같은데?
선거를 내리자.
뭐 그닥 약점이 없어요. 현메타에서 이브를 어떻게 할 약점이 없어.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여러분 이브의 약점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초파씨 어서 오시고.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아니 이브가 뭐 생존기에 관통에 뭐 턴감만 먹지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목표.
아, 콜트로? 아, 콜트는 잡, 근데 아니 그거는 이제 이브만 잡는 덱인데, 아, 그러면은 좀 결투장에서 좀 에반데.
어딜 보는 거야? 걔는 우리를 못 잡을걸.
매제야 뭐 꾸준하고.
시면을 꿰뚫어주마. 이루었습니다.
아, 턴감 없어도 돼 이브.
어딜 보는 거야?
잭이 있어가지고.
걔는 우리를 못 잡을걸.
태오!
날아올라.
근데 또 그대 가면, 아, 어쩔 수 없지.
내 잘못이야.
이게 방덱이 잡힌다는 게 참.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달려라 적토마.
좀 더 빠르게.
온몸에 몸을 내주지.
지금 매지도 재미가 없는 게 제라드가 상태 이상 저항 백삼십 퍼센트라 매지 잘 안 걸려요.
춤추자꾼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제물이 될지니. 나지 못했어.
거기다가 뒷줄은 또 상갑, 예, 상저갑 같은 거 껴놔갖고
선고를 내리죠.
줘봐, 제압이 저렇게 좋아. 어, 아무것도 못 해버리잖아, 제압 걸리면.
이젠 고통은 없을 거예요.
어, 방덱 이브. 자, 방덱은 이 길밖에 없어. 예, 딜이 너무 넘사라서 공덱이 방덱도 이브 쓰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살아남으려면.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방덱도 이브 써야 돼. 사슬 쓰고 저렇게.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선고를 내리죠.
아, 딜이 너무 세가지고 공덱이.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 주지.
음, 방덱도 지금 이브 써야 돼요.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시면을 꿰뚫어주마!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복구해줄게. 반드시
예, 제라드 때문에 진영은 안 바뀌고,
이 세상 선고를 내리죠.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믿음은
방덱은 이브 덱을 막을 방법은 저거밖에 없어. 같이 이브 쓰는 수밖에.
못할 것은
낙원에 넌 필요 없어.
제압 때문에 저 무용지물 돼버렸죠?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저 좋은 스킬이 무용지물 돼버렸어. 이것도 무용지물이죠 지금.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자, 이러면은 제압 뺏겼죠 또. 예, 흡수.
춤추자꾸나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제물이 될지니.
이러면은 또 흡수. 예, 서로 흡수하고 난리 났습니다. 예, 뱀파이어 대 뱀파이어의 싸움이 아닌가.
낙원에 넌 필요 없어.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낙원에 넌 필요 없어. 막지 못했어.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또 흡수.
흥미로웠습니다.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진짜 이렇게 이브로 흡수해가지고, 예, 뒷줄이 뭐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방덱이.
낙원에 넌 필요 없어.
내 잘못이야.
오, 이브 방덱 너무 좋다.
심연의 끝으로.
어, 이브 방덱 너무 좋아 지금. 저게 또 반반 이브라고. 예.
온몸에
반격의 제약, 신화 스킬로 제약. 어.
춤추자꾸나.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제물이 될지니.
와. 이거는, 예. 요것도 지금 많이 보이는 덱이죠. 만능형이 섞여있는 덱입니다. 예.
오늘은 당신인가요?
삼공에 이만능.
실험 시작!
보시다시피 삼공격에 이만능. 이브가 보호진영이죠.
선고를 내리죠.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흥미로웠습니다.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완전 이브 나이츠네 이제. 예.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어, 주다스 나이츠에서 바뀌었네요. 이브 나이츠로. 예. 다 이브죠. 뭐 만능형도 이브.
이런 녀석에게. 어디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근데 제가 볼 때는 확실히 그냥 공덱 이브가 제일 좋은 듯.
되었느냐?
어. 만능형 섞인 이브보다 공덱 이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선고를 내리죠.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근데 또 저기 겔리두스가 연쇄 저항이 있어가지고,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예, 연쇄 저항.
막지 못했어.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연쇄 저항이 크지. 또 겔두 쓰는 덱이라. 예, 란, 란드 삼 홉 있어야죠.
고작 이런 녀석에게. 시작해 볼까요? 다음 방송
면
내 잘못이야. 승부는 이미 가려졌어! 우리의 오늘이
이분도 마찬가지로 어권이죠. 지금 다 어권이에요. 예, 상위권 전부 다 어권입니다. 어, 누구 한 명 빠짐없이 전부 다 어권을 쓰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왜 베스트인 이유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얘는 피해 면역이 사 턴이에요. 피해 면역 사 턴. 아시겠죠? 근데 만약에 피해 면역 사 턴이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데라를 착용했다. 권능이 안 터지고 그냥 뒤져버린다. 그러면은 다 피해 면역이 있는 게 아깝기 때문에 그래서 권능을 주는 거고, 지금 상위권의 주다스 덱이 전부 다 빠져버렸기 때문에 쇄도가 그렇게 필요 없기 때문에 전부 다 어권을 쓰고 있는 거겠죠. 예, 쇄권이 아니라 어권인 이유, 주다스가 없기 때문에.